자, 지금 시간이 2023년 8월 21일 월요일입니다. 오후 4시 40분. 자, 코스피 200 지수 확인하겠습니다. 0.13. 강법이죠. 328.84. 뭐 변한 건 없잖아요. 변한 건 없고 날짜가 하나 줄었죠. 네, 날짜가 하나 줄었습니다. 몇 거래일 남았죠? 지금 남은 거래일 수가 8거래일 남았어요. 8거래일. 예. 8거래일 남았습니다. 9거래일 중에 이제 오늘 하루 줄어들었으니까 8거래일이 남았습니다. 거래일이 줄어드는데 상승하지 않으면 최고죠. 왜냐하면 이미 하락했기 때문에. 예? 이미 하락을 한 상태잖아요. 지금 뭐 지난달 저가도 깼고, 그 다음에 월봉도 아랫꼬리가 작은 음봉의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가지 않으면 하락이 유리한 거예요. 예? 올라가면 이제 상승에 유리해지는 흐름이 나오겠지만 지금 상태에는 올라가지 않는 것만으로도 하락에 유리하게 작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오늘처럼 0.42포인트 오르고 끝난다 그러면 만족해야죠. 예, 지금은 오르지만 않아도 상당히 유리한 국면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주봉. 예, 이 문제의 중심에 주봉이 있죠. 예, 주봉이 있습니다. 자, 지금 어떻게 끝났냐? 그냥 어중뛰게 끝났어요. 어중뛰게 끝났고 4거래일이 남았습니다. 4거래일이 남았는데 결국엔 뭐다? 저가를 깨지 않으면 상단선으로 가고, 그죠? 예, 상단선. 그리고 이격볼밴으로는 하단선에 해당합니다. 이격볼밴 20 하단선으로 갈 거고, 반대로 이제 저가를 깨면 볼린저 밴드 20 하단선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이게 322대로 갈 거냐, 아니면 333대로 갈 거냐, 예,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제 생각에는 둘 중에 하나로는 가지 않을까. 예? 그러니까 이번 주에 333으로 가든 아니면 322로 가든, 예, 한쪽으로는 한번 갈 거라고 생각이 돼요. 오늘 331까지 갔었죠. 331, 고가가 331.09예요. 이거 캡처 떠가지고 설명드릴게요. 예.
자, 됐죠? 요게 이격볼밴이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격볼밴이라는 건 원래 다른 데는 없어요. 예, 제가 만든 거니까. 이격도 플러스 볼린저 밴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자, 이게 올라갈 때는 어쨌든 상승 추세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상승 추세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A. 그리고 이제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예. 근데 보통은 위에서 내려가요. 이렇게 봉이. 근데 지금은 아래쪽에 있잖아요. 그럼 아래쪽에 있으면 이게 이렇게 내려가면 이제 얘를 이렇게 타고 가는 거죠. 내려간다고 해도 보통 타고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 예? 여기를 타고 가야 되잖아요. 여기가 333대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322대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봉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내리면 봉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요. 자, 반대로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게 양봉 케이스고, 이게 음봉 케이스입니다. 그 음봉 케이스일 때, 예, 여기가 고가잖아요. 그러면 요 이격볼밴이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닿아야 돼요. 이렇게. 예? 이렇게 닿으려면 이 봉이 더 내려야 되잖아요. 그때 322까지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322대까지 내려가는 조건으로, 예, 필요한 고가가 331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가, 현재 고가로 봤을 때, 현재 고가로 가정했을 때, 예, 종가는 322 아래로 내려가야 이격이 해소되는 거고, 322까지 내려갈 의지가 없어요. 그러면 고가를 더 높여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감안하시라는 거예요. 자, 일봉. 예, 일봉은 그냥 하루 잘 보냈습니다. 하루 잘 보냈고, 이제, 지금 오늘까지가 하락 추세고, 예, 내일부터는 이제 하락 추세가 아니에요. 힘이 약화됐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도저도 아니다. 예, 이도저도 아닙니다. 단 일봉은, 예, 고조종이 다 상승했습니다. 고조종이 다 상승했기 때문에 일봉은 이제 위쪽으로 틀었다는 얘기예요. 예, 일봉은 위쪽으로 방향을 틀었어요. 그러니까 일봉은 이제 상승하기에 유리한 구조를 일단 만든 거고, 예, 그러니까 이제 상승하기에 유리한 구조를 만들었다는 건 결국 이제 지난주 저가를 깨지 않는 한은 이게 상방 구조라는 거예요. 예. 근데 만약에 이제 지난주 저가를 깨게 되잖아요. 그럼 이제 주봉이 무너지는 거라 일봉의 상방 구조를 만들어도, 예, 소용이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상태로 보시면 지난주 저가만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 전략을 사용하는 게 맞는 거죠. 예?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지 않는 한은 매수 전략을 사용하는 게 맞는 거고, 만약에 이제 지난주 저가를 붕괴했다. 그러면 이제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신규 매도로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까다롭고 위험하죠. 예? 그러니까 이제 제 입장에서는 내려갈 수는 있어도 이제 매도 전략에 대해서 쉽게 언급하기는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게 제 입장이에요. 그렇게 움직일 거다라는 게 아니라 그렇다라는 거죠. 제 개인적인 입장은. 자, 여기 월봉 그 PO 하단선까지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봉 똑같죠? 네, 똑같습니다. 같은 구조예요. 그래서 이거는 끝날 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 주봉이 이제 끝나고 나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일봉은 하락 추세가 끝났고 이제 상승 추세로 넘어가야 되는데, 상승 추세로 넘어가려면 한 봉 두 개 정도 필요할 것 같거든요. 예, 두 개 정도. 지금 상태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데 봉 두 개 정도는 필요하다. 하나가 아니라 두 개 정도 필요한 것 같아요. 자, 여기 TO 상단선 썼고 P3까지 썼으니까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두 개. 그러니까 여기 333.19? 19. 예. 여기까지 상승을 해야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333대까지 가야 상승 추세로 일봉은 전환이 되는 거예요. 근데 333대까지 가면 이제 주봉은 이격이 해소되는 거죠. 예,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요 상태로 봤을 때는 이제 내려가려면 목요일 날 내려야 돼요. 하락하려면. 예? 여기서 상승이 아닌 하락 쪽으로 전환을 하려면 목요일 날 내려야 됩니다. 목요일. 예, 목요일 날 하락해야 된다 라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하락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승하지 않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예. 지금 뭐 무조건 하락을 해야 된다, 이런 관점보다 상승하지 않고 버텨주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자, 개인이 101억 매도, 외국인이 336억 매도, 기관이 251억 매수. 그 얘기는 지금 현물은 의미 없다죠. 오늘 현물의 흐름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그냥 시간을 때운 거다. 그리고 선물은 2454억을 샀어요. 2454억을 샀으니까 지금 5조 2천억 대였나요? 5조 4천억 대였나? 좀 이제 줄인 거죠.
줄였다. 줄였다 정도예요. 큰 의미는 없다는 거죠. 뭔가 엄청나게 줄인 게 아니라 소폭 5조 4,814억에서 5조 2,360억으로 줄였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보면 큰 의미는 없는 거다. 그냥 하루 시간을 보낸 거죠. 하루 시간을 그냥 보냈다라고 보여집니다. 곱버스도 개인이 61억 매도했으니까요. 그냥 시간을 하루 낭비했다라고 보는 게 가장 맞겠죠. 시간을 낭비한 거다. 아직 주봉의 이격은 해소가 되지 않았고, 이게 뭐 악재가 떠가지고 지수가 만약에 이제 내려간다, 지수가 내려간다 그랬을 때 이제 322까지 내려갈 수 있는 조건은 만들어 놨는데, 그렇다고 해서 반등을 안 한다라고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반등 목표치는 333 정도고 하락 목표치는 322 정도라는 거예요. 자, 계속 제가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계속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322라는 숫자가 매우 중요합니다. 322라는 숫자. 사실 코스피 200 지수에서 322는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코스피 지수가 322까지 내리면, 아니, 코스피 200 지수가 322까지 내리면 코스피 지수가 2455.99까지 내려갈 거기 때문에 이제 거기까지 내려가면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도미노처럼 다 붕괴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조에서 코스피 200 지수의 주봉이 지난주 저가를 깨고 볼린저 밴드 20 하단선까지 간다라는 거는 상승을 끝내고자 하는 의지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반대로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지 않으면 어차피 322는 갈 일이 없고, 동일하게 2455.99도 가지 못할 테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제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하방을 보는 사람일 뿐이지, 타인에게 무조건 하방을 보라고 권유할 수는 없고요. 본인이 상방을 보시고 계시다면 상방을 유지하는 조건을 잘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지 않으면 333까지 노려볼 수 있다. 반대로 이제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면 현재 고가 기준으로 하락 목표치는 322 정도 되기 때문에 만약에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는 상황이 발생하면 매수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보수적으로 접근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최근에 이제 신경 쓰고 있는 건 이제 중국 증시의 붕괴 가능성이에요. 중국 증시의 붕괴 가능성에 대해서 계속 이제 염두에 두고 있는데, 사실 이제 예전에도 두 가지 경우의 수를 가지고 채권의 위기가 먼저 올 거냐, 아니면 이제 중국 증시의 위기가 먼저 올 거냐를 가지고 어쨌든 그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네. 둘 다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채권도 금리가 계속 오르고 있고, 그 다음에 중국 증시도 지금 내리고 있어요. 보시면 채권 금리가 4.282%고, 예, 영국은 4.667이에요. 그러니까 이 숫자도 사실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태입니다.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사실 이제 TMF 같은 경우에도, 예, 상대적으로 굉장히 낮아졌죠. TMF 지금 6대가 아니라 5대입니다. 5대. 근데 지금 항생지수부터 먼저 보여드리면, 예, 항생지수, 예, 제가 분기봉 계속 얘기했죠. 분기봉이 가고자 하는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예, 14,599니까 아직 공간이 꽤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월봉으로 봤을 때, 예, 월봉으로 봤을 때 계속 저점을 낮추면서 이제 음봉의 크기를 키워가고 있는 거잖아요. 얘는 이제 이대로만 마감을 해도 다음 달에 이제 아래쪽에 열린다라는 거는 감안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해 지수인데, 상해는 분기봉 저가를 깬 게 최근입니다. 예? 항생은 전분기에 깼고, 그 다음에 상해는 이번 분기에 깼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깨진 다음에는 지금 목표치가 2863까지 열렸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깨지는 순간 여기까지라고. 예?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월봉의 음봉을 키우고 있는데, 지금 월봉에서 보셔야 될 거는 이거예요. 예, 이게 뭐죠? 예, 일목균형표인데 지금 조금만 더 내리면 어디로 간다? 선행스팬 2로 갑니다. 예, 3086 정도 돼요. 3086. 3086인데 지금 종가가 얼마냐? 3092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6포 정도만 더 내리면 선행스팬 2로 가게 되는데, 선행스팬 2를 찍었다는 얘기는 봉이 후행스팬 자체가 기준선 26 아래로 내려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면 이번 달에는 그 후행스팬이 선행스팬, 아니 기준선 26 아래에서 마감을 하게 된다라는 거는 월봉이 무너졌다. 월봉이 무너졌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서 월봉이 무너진 상태에서 분기봉의 목표가 어딘지는 아시잖아요. 그러면 분기봉으로 따졌을 때는 9월까지 해당이 되니까 이번 달에 상승이 크지 않고 선행스팬 2 아래에서 마감한다면 다음 달에도 하락할 여지는 충분히 남겨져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이 중국 증시의 하락이 국내 증시의 악재로서 작용할 가능성은 언제든지 열어둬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더불어 우리나라 증시는 2455.99, 2455.99를 지키면 어쨌든 뭐 상승의 여지는 계속 남겨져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반대로 2455.99를 붕괴한다면 상승에 대해서는 되도록 보수적인 관점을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